네, 안녕하세요. 닥터맘마 수의사팀의 박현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다른 나라의 반려동물 사료 문화에 대하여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반려동물 문화가 급속히 발전하기 시작한 것은 2000년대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전에도 물론 반려동물이 있었고 동물병원도 존재했지만 반려동물 사료 역시 존재했지만 지금처럼 종류가 다양하거나 특징 있는 사료들이 나왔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견종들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죠. 이렇게 각 나라마다 선호하는 견종이 있고 주거 및 생활 환경이 다르다 보니 반려견 역시 우리와는 다른 생활 환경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사례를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이번 시간을 통해 미국의 반려견 사료 문화에 대하여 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은 반려동물이 정말 많은 나라로 미국 반려동물 산업협회 APPA의 여론조사 결과 미국 내 약 68%의 가구가 적어도 한 마리의 반려동물을 키우고 44%의 가구는 적어도 한 마리의 반려견과 생활하고 있다고 합니다. 반려견이 많은 만큼 반려견을 위한 기반시설도 잘 조성되어 있고 공원에 반려견이 들어가지 못하는 곳은 찾아보기 힘들며 쇼핑몰이나 지하철, 심지어 대중교통 탑승도 가능한 곳이 많으며 곳곳에 반려동물과 잠시 쉴 수 있는 장소와 신선한 물이 있는 물그릇도 놓여있는 곳이 있곤 합니다. 반려동물 문화가 오랫동안 자리 잡아왔기에 잘 정착된 하나의 문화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견종 역시 리트리버나 로트와일러와 같은 대형견이 많고 실내에서 신발을 신고 생활하는 특성상 반려견들이 자유롭게 바깥과 집안을 드나들 수도 있습니다. 부러운 점이기도 한데 동시에 관리 어려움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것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장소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편이지만 여전히 반려동물과 같이 출입하는 곳을 제한하는 곳이 많은 편이며 까다로운 곳들도 많습니다. 아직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또 문화적인 차이도 있다고 느껴집니다. 이것은 문화적 차이이지 어느 쪽이 옳고 그르다고 할 수 없는 문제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미국에서는 반려견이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닌 함께 삶을 살아가는 반려견으로서 가족과 같은 관계를 띠고 그런 인식에 따라 사람과 먹는 음식이 마찬가지로 반려견 사료에서도 큰 관심을 보입니다. 미국의 반려견 사료 트렌드는 미국의 음식 트렌드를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1950년대에 육류를 구울 때 생기는 국물을 이용한 소스인 그레이비 소스가 굉장한 인기를 끌자 Gravy Train이라는 따뜻한 국물을 첨가하면 갈색의 그레이비 소스 형태를 띠는 사료가 나왔습니다. 1980년대에는 고급 음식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자 값비싼 사료가 유행했었고 최근에는 건강, 웰빙이 식생활에 있어서 트렌드가 되자 반려견의 건강과 웰빙에도 큰 관심을 보이며 사료의 성분, 재료 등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단순히 반려견의 애완동물로서 여기지 않고 하나의 가족 구성원으로 여기는 반려견의 인간화가 미국 사료 시장의 주요 트렌드로 자리잡고 그러한 추세에 따라 고품질의 프리미엄 사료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높아진 고품질의 프리미엄 식품에 대한 수요에 따라 지난 10년 동안 프리미엄 사료의 판매가 크게 증가하였고 2007년에서 2017년 사이에 반려견의 보호자들의 연간 사료 지출은 약 36% 정도 증가했습니다.
반려견의 건강과 웰빙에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각 반려견들이 적합한 전문화된 사료를 찾는 사람들도 많아졌죠. 실제로 반려견의 알레르기에 대한 하이포알러제닉 사료의 수요가 증가하고 그에 따라 사료회사에서도 저알러지 사료 외에도 글루텐프리 사료, 오메가3가 첨가된 사료, 다이어트용 사료 등 전문화된 사료의 생산과 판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기농과 천연 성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보호자들은 반려견의 사료 성분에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향료, 보존제, 첨가제 등을 첨가하지 않고 유기농 재료로 만든 사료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그에 따라서 생식을 하는 보호자들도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고기를 전혀 첨가하지 않은 비건용 사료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고기 알러지를 보이는 반려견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미국에서 판매 1위 사료는 Taste of Wild 회사의 제품으로서 재료 중 곡류가 포함되지 않는 그레인 프리 사료이고 음식 알레르기를 줄이기 위해서 들소나 사슴고기를 사용합니다. 또한 충전재, 색소, 방부제 등을 사용하지 않으며 소화를 돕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첨가되어 있고 풍미를 위해 진짜 구운 고기 재료를 사용합니다. Honest Kitchen 같은 경우 두 번째로 많이 팔리는 사료회사의 제품으로서 사람 음식을 만드는 시설에서 제조되며 사람도 먹을 수 있는 사료로 100% 유기농 재료를 사용하고 화학적 보존 재료나 GMO 재료를 제외한 제품으로 모든 고기와 야채 성분은 USDA에 의해서 검사받고 인증되었다고 합니다. Stella and Chewy's사의 제품은 동결건조 사료로서 동결건조 사료 중에 판매 1위이고 전체 3위를 기록한 제품으로 글루텐과 곡류의 무첨가, 인공보존제, 인공색소, 충전재, 항생제 등 모든 무첨가인 제품이고 방목으로 키워진 육류를 사용하며 뼈나 장기, 유기농 야채, 과일과 함께 95% 육류를 재료로 사용하였습니다. 소개해드린 사료들의 공통점은 엄격한 생산 관리를 하고 있다는 점과 대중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한 가지 이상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미국의 반려동물 문화와 사료 문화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사료 조사를 하면서 우리나라 사료 문화가 비슷하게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아무래도 반려동물의 문화가 좀 더 발달된 곳이다 보니 트렌드 역시 앞서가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보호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점 지속적으로 영상으로 제작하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